자, 지금부터 답없네 진짜 크루 이십육 다시 공일 패치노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참 다사다난했는데요. 저희 크루 채널 시작일인 칠월 일일부터 동화게임을 위주로 시작을 했고 마크를 활용해서 웃기고 재밌는 영상들을 많이 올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세 달 사이에 구독자 천 명에 달성을 했고요. 롱폼 최고 조회수가 나온 자기소개 영상.
안 돼, 보지 마. <laughs>
그 다음에 저희의 첫 오리지널 콘텐츠 단 이 화 만에 시즌 원이 끝난 노답 동아리 마카네 진짜 채널의 개설도 구독자 천 명을 찍고 두 달 뒤에 구독자 이천 명이 됐어요. 그래서 저희 답없네 진짜 크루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스스로 성장하고 있다는 걸 너무 많이 느끼고 있고요. 그래서 <laughs> 엄청난 꿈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는 그 꿈을 실현시켜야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희가 목표를 처음에는 채널의 정체성을 세우고 구독자를 모으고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만들어내는 거를 통해서 성장 가능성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본격적으로 브랜드화를 할 거예요. 얘가 답없네 진짜 알아? 하면은 아, 그 크루, 그 사람, 그 멤버 재밌더라 까지. 우선은 답없네 진짜 같은 경우에는 롱폼과 숏폼에서 예능 콘텐츠 진행을 하고 마카네 진짜는 마인크래프트를 메인으로 밀고 나갑니다. 특히 최근에 진행했던 좀비 아포칼립스 같은 백 일 생존기. 이제 답없네 진짜랑 마카네 진짜 업로드 주기가 이렇게 딱 나뉘어요. 매주 어떤 영상이 언제 올라가는지에 대한 일정표를 유튜브 커뮤니티에 게시를 할 예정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생방송 콘텐츠를 새로 들고 와서 이걸 하려고 합니다. 그 첫 콘텐츠로 가져온 게 주간 정기 보고서, 줄여서 주정!
주정. 주정.
주정을 하려고 합니다.
뱅이? 뱅이?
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을 꼬시러 온 다랑이라고 합니다. 오늘부터 이 팀에 새로 합류하게 됐는데 웃길 땐 웃기고 정리할 땐 정리하고 가끔은 제 왜 저래 싶은 역할도 제가 맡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시와요. 이번에 새로 출시된 답없네 진짜 크루의 착하고 귀여운 막내 새로운 멤버 화월이라고 합니다. 앞으로 답 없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잘 지켜봐 주시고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야, 나이스!
콘텐츠 형식과 방향성이 변하는 그런 시즌제를 도입을 해서 기간을 정하지 않는 상태에서 시즌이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부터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.
그럼 중간에 나는 너네들 영상 없이 살라는 거예요? 에바예요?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가져온 게 있는데요. 프리시즌이거든요. 업로드는 안 합니다. 죄송합니다. 하지만 저희가 생방송 위주로 평소에 게임하는 모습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야기하는 모습이라던가 생방송으로 조금 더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시즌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풀 다운이 안 돼.
아.
아. 감사합니다. 나이스. 이게 노답이죠.